아, 포천의 직두리라는 마을에 우연히 여섯 명의 작가가 모이게 되었는데 각기 다른 분야의 전공을 가진 작가분들이어서 그런지 더 좀 더 다양한 아이디어 교환이 있었고.
작년부터도 계속 공공미술이나 조형물에 대해서 회의를 하는 시간을 많이 갖기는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합도 잘 맞는 것 같고.
샵 산정은요, 말 그대로 샵 해시태그를 의미하는 거죠. 샵 산정, 그리고 또 우물정자 모양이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샵 산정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요. 산정호수가 이제 백 주년을 기념해서 저희가 공공미술 프로젝트를 하게 된 건데, 앞으로의 백 년을 기원을 하면서 그런 우물이라는 의미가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는 그런 의미도 갖고 있어서 해시태그와 우물정자를 합해서 그렇게 이름을 짓게 됐습니다.
어, 일단 저는 산정호수를 어, 작품 설치하기 전에 한번 와보고 이제 두 번째 와본 곳이었는데, 일단은 이런 좀 깊은 산속에 이렇게 큰 호수가 있는 거를 보고 갑자기 산속에서 큰 호수를 만났을 때 오는 어떤 어, 되게 좀 그 뭐라 그러지? 좀 생경한 풍경들이 너무 좋았었고요. 이 호수 주변으로 있는 이제 산들하고 또 숲들이 너무 잘 이렇게 조화롭게 돼 있어서 뭐 그런 부분들이 참 좋, 좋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저희가 처음부터 컨셉을 잡은 거는 우물이라는 게 어떤 물을 기는 그런 기능적인 역할도 하지만 어, 사람이 모이는 그런 역할도 하고 한다고 생각을 해서 어떤 산정호수의 랜드마크가 되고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컨셉을 잡고 아이디어를 진행을 했습니다.
어, 작품 자체가 어떤 물의 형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물이 가진 어떤 생명 그리고 어떤 순환 같은 이미지들이 저희가 이제 표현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모이게 하는 그런 의미를 좀 담아냈습니다.
주민 참여가 굉장히 활발했고 그 의견이 되게 분명하셨어요.
그 설치하고자 하는 위치가 운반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장소였어요. 작가님들이 너무 많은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지 마시고 우리가 도와줄 테니 이 위치 해보자 해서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조형물을 봤을 때 그냥 그 호수와 산이 같이 함께 연결해주는 소통 공간이라고 느꼈어요, 그냥.
어, 일단 주민분들은 이번 산정호수가 백 주년이 되는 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산정호수가 어, 인공호수인데 처음에 만들어졌을 때의 사람들, 그 뚝방을 쌓는 사람들의 이미지 같은 것들이 어, 우리가 하는 공공미술 프로젝트에 함께 이렇게 추가가 됐으면 좋겠다. 또 그런 이미지들이 보여졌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들을 내주셨고.
이번에 그 조형물 그 색이 호수에서 뭔가 선녀같이 튀어나와서 아름다운 울긋불긋 꽃으로 장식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아, 이 작품을 통해서 산정호수에 조성된 의미, 또 이런 그 호, 호수가 생김으로 인해서의 그 경관이 아름다워졌던 이런 것들을 아마 휴식을 통해서 힐링하며 감상했으면 아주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